예, 저희 국방학원에서는 아주 특별한 교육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요. 자, 이 교육을 시키는데, 자, 이 시스템이 잘 돼 있어야 돼요. 시스템이. 예, 그래서 이제 저희는 뭐 대대장 1등도 배출하고 중대장도 1등 배출하고 이렇게 막 1등을 배출하는 명문학원이요. 명문학원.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죠. 그래서 이제 이 최고 교수진을 구성했다는 거야. 최고 교수진. 예. 이 교수진이 최고 교수진이 가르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아주 좋은 서비스를 한다는 거야. 예. 최고 교수진. 일반 직장 대대장에 합격한 가장 우수한 사람을 초빙해서, 강사로 초빙해서 국방학원에서 강의도 하고 시험도 출제한다는 거예요. 아무나 초빙하지 않아요. 아무나 초빙하지 않아요. 예? 뭐 요즘 그 대대장, 중대장, 연대장 그 퇴직하는 제자분들이 많아요. 와가지고 자기가 강의하겠다고 한다 이거야. 근데 옛날 그 구닥다리 실력으로 무슨 강의를 하고 시험을 출제하고 그냥 이거 학원 망하라는 소리지, <laughs> 망하라는 소리예요. 예? 옛날에 대학 직장 지휘관을 초빙해서 강사를 이렇게 하고 싶다 해서 했는데 전과 학대가 전혀 없어. 예? 전과 학대가 전혀 없어. 그리고 대학 직장은 연봉이 적잖아, 연봉이. 예? 연봉이 적으니까 돈만 밝히고 시간만 많이 하려고 하고 막 이렇게 그냥 땡 하고 가고 그냥 관심도 없어. 학생 모집하고 뭐, 예, 상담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 관심도 없어. 어? 그냥 시간만 땡 하고 그냥 강사료만 받아가려고 하지. 예? 실적이 없다 이거야. 실적이 없다 이거야. 그리고 뭐 또 얼마 안 돼가지고 옆에다 학원 차린다고는 했었고 말이야. 어? 차린다고 하고 오픈도 못했지 뭐. 어? 오픈도 못했어요. 누가 가나? 예? 누가 가나? 그러니까 이 연봉이 적은 이 사람을 초빙 교수로 하면은 안 되겠다는 생각을 나는 갖고 있었고, 또 일반 직장 지휘관 합격한 사람이 가장 우수하고 성적도 좋고, 뭐 학교 다닐 때나 OAC나 6대도 성적 좋고, 뭐 OAC도 1등으로 졸업하고 막 이렇게 우수한 사람을 초빙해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우수한 사람을 초빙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국방학원은 최고 교수진으로 구성되어 있다. 예. 그래서 저희는 일반 직장 대대장이 이제 열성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저도 이제 대학에서 시작을 했고, 대학교하고 서울하고 대구에서 이제 전체 강의를 했고 해서 한 13년 이상 지났어요. 지금 보니까. 실제 제가 이걸 연구한 거는 대학원에서 2009년부터 연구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본고사도 복귀하고 또 두 명의 전과목 강의도 하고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경험과 가장 최근의 실력이 결합되어서, 예? 자, 경험 플러스 최고의 실력, 이게 이제 결합됐기 때문에 우리 학원의 교수진이 우수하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너무 열성적으로 해. 열성적으로. 그냥 반기의 모의고사도 본고사 똑같이 31회를 보게 해준다 이거야. 응? 가능하면은 출강하는 게 더 좋겠죠. 출강하는 게. 예. 여기 1등 하신 분도 출강을 했어요. 예, 출강을 했어. 물론 받아보고 합격한 사람도 많아요. 받아보고 합격한 사람이 더 많아, 많기는. 예. 그래도 1등을 하려면 그래도 좀 출강하는 게 효과적이지 않겠느냐. 현장에서 본고사와 똑같이 통제된 상황에서 시험을 보고 마킹하는 요령, 시험 문제 푸는 요령, 그것도 한 번 정도는 와서 직접 체험을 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시스템이 체계적이라는 거예요. 예? 우리 국방학원에서 강의, 초빙해서 강의하시는 분은 아예 보물이야, 보물. 보물이 관리를 해주는 거야, 보물, 보물. 그래서 이제 1대1 관리 해주고, 뭐, 여러 가지 다양한 밴드라든가 카톡이라든가 여러 가지 방법을 활용해서 원격으로도 지도를 해준다, 원격 지도. 예, 요즘, 현직 대대장이 원격 지도예요, 원격 지도. 옛날 코로나 때 원격 지도를 많이 했잖아요, 코로나 때. 지금은 멀리 있는 학생이 더 많기 때문에 원격 지도가 더 중요해. 오프라인 강의보다 동영상 강의가 더 중요해, 어떻게 보면은. 예. 그 다음에 이제, 장학금 제도를 신설해가지고, 직보 시에 여러분들 학생들의 부담을 줄여줬어요. 부담이 없어, 직보 가면은. 예, 부담이 없어. 그리고 가능하면은 선행학습으로 하라 이거야. 선행학습. 선행학습. 왜 그러냐면은 이걸 해야 쉽게 따라가지, 선행학습하지 않고 직보만 가거나 전역한 다음에 시작하면은 따라가지를 못해. 마음은 급한데 모의고사 보려면 성적은 안 나오지. 답답하죠. 그래서 이제 원래 1년 과정인데, 응? 원래 1년 과정인데 요 1년 과정에만 등록해도 합격할 때까지 서비스를 해주기 때문에 지금 대위 때 한다고 했다 진급하고 소령 때 한다고 했다 중령 진급하고 해가지고 10년 넘은 사람도 있어요. 예. 그래도 계속 해준다 이거야, 우리는. 예. 우리는 계속 간다 이거. 또 어떤 사람은 얼마 전에 전화 가지고 학원 등록을 했는데 그 학원이 문을 닫아가지고 서비스를 못 받고 공부도 못 하고 그 돈을 날렸다 하더라고. 우리는 그런 일이 없어요. 왜냐? 이 건물이 본인 건물이기 때문에 건물이 팔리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 갈 수밖에 없어. 내가 못하면은 제자 합격생이 하고 또 이렇게 뭐 계속 이어갈 거니까 중간에 문 닫는 일이 없다. 우리는. 뭐 건물 월세도 못 줘가지고 관리비도 못 줘가지고 문 닫는 학원 많았어요. 우리는 그런 일이 없다. 그래서 가능하면은 직법원 들어가기 전에 선행학습을 먼저 하라고 저는 권장을 드리고, 뭐 등록 문의한다고 이제 가끔 문자나 카톡이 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전화가 부담스러우면은 문자나 카톡을 해놔요. 여러분들이 문자를 주든 카톡을 주면은 제가 전화를 드려서 자세하게 학원 등록 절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우리 학원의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니까 저희 국방학원을 많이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국방학원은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24년 전반기에도 1등 대대장을 배출하였고 중대장도 삼성에 합격하였고 최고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학원이며 최고 교수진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니까 저희 국방학원을 많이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